오늘의 게임 소식 시작합니다. 소울라이크 게임을 주로 다루는 데이터마이너 유튜버 Sekiro Dubi가 엘든링의 숨겨진 오프닝 컷신 영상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엘든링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다 아시겠지만 게임을 처음 시작하자마자 왕을 기다리는 예배당에서 접목의 귀공자와 만나게 되고 전투의 승패와 상관없이 무조건 여기서 죽게 되어 있죠. 그리고 바로 이어서 배움의 동굴을 배경으로 토렌트를 탄 멜리나가 컷신에 등장하고 여기서부터 게임이 시작되게 되는데요. 이와 달리 Sekiro Dubi가 발견한 숨겨진 오프닝에서는 배움의 동굴이 아니라 림그레이브 해변가에 멜리나와 토렌트가 등장하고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게임이 시작됩니다. 왠지 플레이어가 왕을 기다리는 예배당에서 접목의 귀공자에게 죽거나 낙사한 이후 바다에 떨어져 해변에 떠밀려온 설정 같네요. 아기로수 남쪽에 위치한 바다에 면한 옛 유적 축복 근처에서 연기류를 타고 내려가면 똑같은 풍경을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조금만 쑤시고 다니다 보면 해안가에 작은 동굴이 하나 보이고 이 동굴은 원래 시작 지역인 배움의 동굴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숨겨진 오프닝대로라면 배움의 동굴에서의 튜토리얼 전에 오픈 월드 필드를 살짝 탐험해 볼 수 있었던 건데요. 이렇게 나왔어도 좋았을 것 같네요. 다만 그냥 해변가에 뚝 떨어뜨려 놓으면 혹시나 플레이어들이 튜토리얼로 가는 길을 헤맬까봐 결국 배움의 동굴에서 시작하는 것으로 오프닝을 바꾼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한편 엘든링의 디렉터인 미야자키 히데타카는 최근 IGN과의 인터뷰에서 엘든링이 출시된 지 2년이 지났지만 아직까지도 밝혀지지 않은 요소가 남아있다고 말했는데요. 그게 무엇일지 정말 궁금하네요. 지금까지 게임뉴스 모아였습니다.